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일 절 말씀부터 봅니다. 고관들이 거짓으로 나를 핍박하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하나이다. 나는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켰사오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부르짖음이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소서. 주께서 율례를 내게 가르치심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택하였사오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규례들이 나를 돕게 하소서. 이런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멘. 한 주간 동안 시편 백십구 편을 이렇게 묵상하셨는데 어떠셨나요? 시, 어, 시인이 얘기하는 것처럼 아, 그 즐거움, 송이꿀보다 단 그 말씀의 즐거움 속에 있으셨는지요? 에, 오늘 이제 백칠십육 절까지 마지막 부분을 이제 묵상합니다. 이런 고백으로 이 단락은 시작하죠. 백육십일 절, 고관들이 거짓으로 나를 핍박하오니 하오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하나이다 합니다. 경외한다는 말은 두려워한다는 말이죠. 두렵고 떨림으로 섬긴다는 말인데, 여기 고관들이라고 표현되니까 좀 직접적으로 다가오지 않을 수 있는데요. 쉬운 번역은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내가 주, 어, 권력자들이 까닭없이 나를 박해합니다. 그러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두려워합니다. 권력자들이에요. 고관들은 권력자들입니다. 권세를 가지고 그 힘을 가지고 있는 자들. 그들이 까닭없이 박해해요.
그러니 사실은 두렵지요. 힘을 가진 자들이 그 힘을 가지고 박해하는 상황이니까 두려운데요. 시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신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두려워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고관들이 두려움이 아니에요. 그들의 권세 잡은 자들이 두려움이 아니라 그의 두려움은 주님의 말씀인 거예요. 음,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두려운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의 말씀에 권능이 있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권력자들은 권력자들의 두려, 권력자들이 행사하는 권력이라는 것이 그 권세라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 권세이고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곤 우리의 육체를 어떻게 행하는 거죠. 그것도 하나님이 허용하실 때. 근데 하나님은 온 땅의 권세를 가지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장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전합니다. 이렇게 전합니다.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내게 알려주시며 이 백성의 길로 가지 말 것을 내게 깨우쳐 이르시되 이 백성이 반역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반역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만군의 여호와 그가 너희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두려워하고 무서워해야 되는 분은 주님이시고 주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 말씀이 무서워요. 말씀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람은 기껏 해봐야 우리의 몸을 어찌하는 것이겠죠. 그것도 하나님이 허용하신 범위 안에서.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인데 제자들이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는 거죠. 박해를 당하기도 한다는 거죠. 물론 이 제자들이 그렇게 박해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도 하나님이 허용하시기 때문에 주어지는 상황이라고 얘기해요. 참새 비유를 들면서. 그러니 그렇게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제한된 것, 그것도 하나님이 허용하시면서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 그를 두려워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이 시편 백십구 편을 보면서 그런 기도를 하자고 했습니다. 하나님, 이 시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또 이 시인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이 시인의 즐거움이 우리의 즐거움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시인의 두려움이 우리의 두려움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시편을 읽으면서 이렇게 같이 고백하면서 우리의 두려움도 오직 주의 말씀에만, 어떤 환경이나 누구도 아닌 하나님의 말씀만을 두려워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의 즐거움도 달라요. 세상 사람들이 여기는 즐거움과. 육십이 절에, 백육십이 절에 사람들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을 읽다 보면 아, 주님의 말씀 때문에 즐거워함들이 그냥 곳곳에 묻어나게 됩니다. 너무 즐겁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무겁게 여겨지지 않아요. 이 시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거추장스럽지도 않아요. 부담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 말씀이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그 말씀 듣기를 너무 좋아하고 순금보다도 정금보다도 더 귀하다고 이야기하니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이 무엇이냐면 전쟁하고 나면은 전리품들을 얻지 않습니까? 그, 그, 그 얘기예요. 전리품들을 얻었을 때 그 기쁨이 있잖아요. 승리해서 얻는 그 전리품 얻는 그 기쁨을 얻은 것처럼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나아갈 때 즐거움이 있는 거죠. 어떤 면에서 이 시인은 많은 것들을 소유하지 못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많은 것들을 힘 있는 자들에 의해서 빼앗겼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그의 즐거움은 그 소유의 넉넉함에 있지 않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거기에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즐거움은 무엇입니까? 혹시 소유의 넉넉함에서 즐거움을 찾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즐거움을 찾는 겁니다. 세상은 이해하지 못하겠지요. 그러나 이 말씀의 즐거움을 아는 사람들은 너무 그것이 즐거워서 비록 가진 것이 없고 여러 가지 많은 박해와 어려움들을 당하고 있지만 기뻐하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환난 속에서도 그렇게 큰 기쁨이 있었던 것은 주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인들의 역설이에요. 비록 상황은 어려워요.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서. 하지만 주의 말씀이 있어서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소망이 되는 거죠. 상황이 나아졌기 때문에 또 나아질 거기 때문이 아니라요. 주님의 말씀, 신실하신 말씀이 있기 때문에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즐거움이 되는 거죠. 이것이 오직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기쁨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이 기쁨을 누리셔야 돼요. 이 즐거움을 누리셔야 돼요. 어, 많은 분들이 이 즐거움을 누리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주의 말씀이 즐거움이 돼서 너무너무 이 말씀이 좋다는 거, 송이꿀보다 더, 더 달다고, 아침에 그 말씀을 읊조리기 위해서 새벽 일찍 일어나서 말씀을 묵상하는 이런 즐거움들, 여러분 그것들을 경험하며 나아가셔야 돼요. 빨리 잠들고 싶은 거예요. 내일 본문을 더 묵상하고 싶은 거예요. 물론 오늘 묵상할 수도 있지만 예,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일 아침에 빨리 일어나서 그 말씀을 묵상하고 싶은 그 마음들, 이런 마음들이 회복이 되고 그리고 그런 즐거움들을 여러분 누리며 나가야 되지. 물질을 넉넉하게 가질 때의 기쁨은 비교도 할 수 없어요. 우리 모두가 이런 즐거움을 경험하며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주님의 말씀이 두려움이 되고 또 주님의 말씀이 즐거움이 되는 사람의 삶 속에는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죠. 그것은 우선은 백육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겠죠. 그러니까 악을 미워하는 거죠. 주님의 말씀을 좋아하는데 악을 행하며 살아간다? 여러분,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나 성경 몇 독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있어요? 여러분, 몇 독했다는 것, 그, 그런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시면서도 그 삶 가운데 거짓된 부분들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거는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모습은 아니에요. 주님의 말씀을 정말 사랑하면 거짓을 미워하게 돼요. 그러니까 주님을 사랑하게 되면, 그리고 주의 말씀을 사랑하게 되면 죄가 미운 거예요. 죄가 밉고 그리고 싫어지는 일들이 일어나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빛이시고 주님의 말씀이 빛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말씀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어둠 가운데 거할 수 있어요? 불편한 거예요. 뭔가 그런 죄악들이 불편하고 이전에는 그것이 즐거움이 되는지 모르지만 이제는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는 그런 것들이 왠지 불편하고 그리고 싫고, 예, 그걸 멀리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는 거죠.
이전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졌던 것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면 그게 더러운 일이라는 걸 깨닫게 돼요. 그러니까 어둠이 조금도 없는 빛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앞에 나가면 나갈수록 죄에 대한 인식들은 커지고 그것을 미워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게 주의 말씀을, 말씀만 두려워하고 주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모습, 죄에 대한 인식과 그걸 미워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찬양으로도 나타나죠. 백육십사 절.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예, 찬양이 있어요. 여러분, 말씀이 있는 사람은 찬양이 나타나게 돼요. 골로새서 에베소서에 보면 어, 에베소서는 이제 성령의 충만함으로 얘기하고요. 골로새서는 말씀이 말씀의 충만함, 말씀이 그들 가운데 거함으로 이야기하는 비슷한 병행 구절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어, 이제 찬미하며 서로 화답하게 되죠. 그 골로새서 말씀에 따르면 말씀이 그들 안에 거하니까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는 일들이 일어나요. 찬양하는 거예요. 찬양이 일어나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니까 하나님을 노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루 일곱 번씩이라는 말은 문자적으로 일곱 번일 수도 있겠지만 하루 종일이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겠죠. 예, 하루 종일 그 말씀을 생각하니까 그 말씀 가운데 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능력들을 곱씹으면서 찬양하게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 평안이 있죠. 백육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뭐가 있냐면 주님의 법을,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즐거워하는 자, 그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에게 평안이 있어요. 큰 평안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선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 없으면 불안해요. 모든 것들을 갖추고 있어도 불안해요. 그러나 말씀이 있으면 모든 것들을 갖추고 있지 않고 상황이 열악해도 거기에 평안, 즐거움과 평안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은혜가 주님의 말씀을 사랑함으로 오늘 우리에게 이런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돼요. 뭘 오해하지 말아야 되냐면 평안이 있다는 것과 어, 그 이 환난이 없다는 것, 일치하진 않아요. 예, 그러니까 평안이 없는 것, 그것이 곧 환난이 없는 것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의 삶에 고난이 없지는 않아요. 고난이 있어요. 여러분 느끼셨는지 모르지만 시편 백십구 편을 쭉 읽다 보면 계속 그 얘기예요. 자기가 고난 중에 있다고, 자기 살려달라고. 오늘 뒷부분에서도 그런 기도를 하지만 너무너무 어렵다고, 자기를 까닭없이 미워하는 자가 있다, 자기 생명을 해하려는 자가 있다 하면서 계속 고난에 대한 얘기를 해요. 근데 이 시인이 뭐라고 하냐면, 제가 죄를 지었었는데요, 그래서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이런 게 있나 봐요, 이렇게만 얘기하진 않아요. 제가 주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주님 저에게 이런 고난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오늘 본문에서도 평안에 대한 얘기를 하지만, 그래서 장애물이, 장애물이 없다고 얘기하지만 바로 이어지는 구절들 백육십육 절에서 백육십팔 절까지 뭐라고 합니까? 자신이 어떻게 했다고요? 주의 말씀들을 다 지켰다고 합니다. 백육십육 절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들을 지켰다. 백육십칠 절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켰사오며, 백육십팔 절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들을 지켰사오니. 지키겠사오니가 아니라 지켰사오니. 네, 지켰어요. 주님의 말씀을 철저히 지키며 그 말씀을 두려움으로 즐거움으로 삼고 그리고 거짓을 미워하며 그 말씀대로 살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의 삶 가운데는 뭐가 있습니까? 현재 나타난 삶은 뭡니까? 고난이에요. 박해가 있고 핍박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그가 이렇게 기도해요. 백육십구 절, 백칠십 절, 육십구 절, 칠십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간구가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건지소서. 부르짖고 있잖아요. 뭐라고 부르냐면 나를 깨닫게 하소서 하는데 백칠십 절에서는 나를 건지소서 이야기해요. 자기를 구원해 달래요. 백칠십삼 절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백칠십사 절 내가 주의 구원을 사모하였으며, 백칠십오 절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백칠십육 절 내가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시편 백십구 편을 읽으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말씀을 이처럼 사랑하며 나아가는 자, 말씀을 지키며 나아가는 자의 상황은 고난이었다는 것. 절박한 상황 속에서 그는 하나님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소망을 포기하지 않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기를 간구하며 나아가는 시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신을 어, 길 잃은 양과도 같이 마지막 절은 그렇게 비유합니다. 길 잃은 양과 같이 자신이 방황하고 있다고. 그러니 <coughs> 목자 되신 주님께서 자기를 찾아달라고, 어, 주님은 목자라고 했으니까 그 말씀대로 주의 계명들을 자신은 잊지 않겠으니 그 말씀대로 자기를 찾아주시고 자기들을 자기를 건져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잃어버린 길 잃은 양은 위험에 노출되어 있죠. 목자의 돌봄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이리와 같은 사나운 짐승들의 밥이 될 수 있습니다. 눈이 나빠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 낭떠러지와 같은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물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해 굶어 죽을 수도 있겠죠. 목자를 잃어버린, 갈 길을 잃어버린 양의 모습은 도움을 절실히 필요로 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데 그 삶에 고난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현실일 겁니다. 이 땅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높임받고 영광받는 세상이 아니에요. 이 세상은 하나님이 없다 하고 하나님이 아닌 자신이 주인 되어 살라고 가르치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참됩니다라고 그것을 인정하는 세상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은 없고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은 다 거짓된 것이고 사기야 라고 주장하는 세상이에요. 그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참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신실하다, 그것이 가장 소중하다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이 어떻게 여러분 대접을 받으며 높임을 받을 수 있겠어요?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지요. 요령껏 살아가고 자기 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세상이에요. 그러니 말씀대로 살아간다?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시편이, 시편 백십구 편이 보여주는 거는 그런, 그런 상황 속에서, 그런 고난 가운데서 이 시인은 뭘 바라보고 있는가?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고요. 이걸 또 기도로서 그 시간들을 견뎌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살아나게 하소서, 나를 구하소서, 나의 도움이 되소서 계속 그런 기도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여러분, 이 시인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냥 이 시는 그렇게 간구하면서 끝나게 됩니다. 이 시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본문에 나타나지 않지만 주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 시인의 기도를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그 가운데서 건지셨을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시는 한 개인의 간구이기도 하겠지만 또 공동체의 간구이기도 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공동체의 간구이기도 하는 거죠. 그 간구의 마지막이 뭡니까? 잃은 양과도 같은 자신을 좀 찾아달라고 하는 거죠. 목자를 요청하고 있죠. 예수님이 오셔서 이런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목자 되신 주님이 오셨잖아요. 그래서 잃은 양을 찾으시고 그 잃은 양 찾은 것으로 인해서 기뻐하시는 비유를 하시죠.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동전, 잃은 동전을 찾는 이야기, 잃은 양을 찾는 이야기, 곧 잃은 아들을 찾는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목자 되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길 잃어버리고 각기 제 길로 가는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죠. 아마도 이 시편의 백십구 편에서 간구했던 것처럼 말씀으로 나를 살려주세요. 나를 구원해 주세요. 길 잃은 양과도 같은 나를 찾아주시고 건져주세요. 라고 기도했던 그 기도, 의 교회적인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시고 참 목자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길 잃은 자들을 찾으시고 그리고 그들을 그들을 말씀대로 구원해 주신 겁니다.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주님이 오셔서 그 약속대로, 그 기도대로 그 일들을 이루시는 거죠. 말씀이신 주님이 오셔서 말씀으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건지시고 죄와 사망에서 건지시고 목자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두려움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그리고 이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달라고, 우리를 건져달라고 간구하며 나갔던 이 시인처럼 어렵고 힘든 삶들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소망으로 삼고 위로와 격려로 삼아 이 길을 올곧게 걸어갈 수 있는, 또 주님 앞에 그렇게 간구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